안녕하세요, 포레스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삼십사 대 사범대학 학생회 포레스트 홍보부장 김수인입니다. 회장단 우리 언니들은요 진짜 너무 멋있고, 그리고 언니들이 뭔가 저를 믿어줬으니까 이렇게 부장 자리를 준 것 같아서 고마운 존재? 믿음직한 존재? 멋진 존재입니다. 어, 새싹이는 약간 내적 친밀감이 너무 큰 그런 아이들인데, 왜냐면 이제 새싹인데 같이 하는 것도 별로 없었고 너무 아쉬워가지고 홍보부 새싹이들 최고. 아, 근데 잠깐만요. 이 길치 별명이 왜 저한테 붙었는지 모르겠는데, 제가 원래 길을 진짜 잘 찾는 편이고 어딜 가나 앞장서는 편인데, 항상 이렇게 부장단 친구들이랑 회장 언니들을 만날 때면 <laughs> 제가 항상 길을 돌아가서 십 분, 십 분, 이십 분씩 늦곤 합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길치가 저를 표현하는 단어인 것 같네요. 눈물. 제가 블로그를 하고 있어요. 멋있는 말들을 적고 그런 건 아니지만 제 일상을 기록하는 걸 좋아해서 그냥 제가 소중한 사람하고 보낸 시간들을 잠시 이렇게 기록하는 용으로 쓰고 있는데, 여러분들도 망설이지 마시고 블로그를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많이 해보세요. 아, 제가 또 드라마에 환장하는 편입니다, 여러분. 제가 드라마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혹시 멜로가 체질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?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인생 드라마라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해드립니다. 시간이 나면 항상 드라마 챙겨보세요. 제가 한 주접합니다. 그 인스타나 뭐 블로그나 그런데 항상 댓글로 주접 댓글을 그렇게 달아요. 막 사랑이 너무 사랑스럽잖아요. 승아 언니 너무 귀엽잖아요. 이런, 이런 걸 아주 강조해서 듣는 사람이 창피하게 만듭니다. 김주접 선생입니다. 혹시 제 주접 댓글 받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인스타 팔로우를 걸어주세요. 네, 여러분 지금까지 제 키워드 인터뷰 재밌게 봐주셨나요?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포레스트 홍보 부장으로서 열심히 노력하는 김수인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 이런 거 처음 해봐.
난 할 수 있다. 침착해. 할 수 있어.
나는 각 부서 부장님들이 홍보부에 홍보물 제작을 부탁할 때 솔직히 네가 하라고 하고 싶다.
<laughs> 아, 이거 누르고 하는 거죠? 없다! 한 번도 그런 적 없다. 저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. 진짜예요? 나 즐거웠어, 즐거웠어. 세나 즐거웠지? 나야. 나라고! Why not?